푸애짱이에요. 푸바오가 아파서 내실로 들어간 후 정말 애가 타는 심정으로 그 시간이 빨리 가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제 올라온 내실 영상을 보시고 이전 영상이라고 하는 댓글들이 정말 많았지요. 그런데 이 영상에서는 몇 가지 체크할 것이 보였어요. 우선 첫 번째는 이전에 한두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선수핑기지의 휴원이 시작되었을 때 푸바오의 영상을 미리 여러 개 찍어서 올려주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셨죠. 그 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저 역시 그럴 가능성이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비로소 아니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어요. 그 이유는 마음이 많이 안 좋은데 어제 특히나 푸바오가 야윈 모습을 보게 되었거든요. 푸바오의 야윈 모습에 이 영상이 시간이 경과한 후의 영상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20일 내실 영상이 가장 최근의 영상일까라고 의심스러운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로 연결해 놓은 팩트체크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해요. 20일 영상에서 정말 팩트체크가 필요한 부분은 방사장에서 푸바오의 모습이었어요. 그 이유가 방사장의 풀들이 계절에 비해 너무도 파릇파릇하다는 점이었죠. 그런데 단순히 푸바오 방사장만 보고는 판단하기 힘들다는 생각에 기존에 올라왔던 다른 판다들의 방사장과 비교해보기로 했어요. 이 영상은 푸바오의 20일 영상이 올라오기 하루 전날 선수핑기지 영상이에요. 한번 쭉 영상을 보시면서 다른 판다들의 방사장 풀들이 어떤 느낌인지 보기로 할게요. 풀들이 파랗게 보이는 부분이 있고 낙엽이 떨어져 있는 부분이 보이네요. 여기는 푸바오와 가장 가까운 타이산 방사장이고요. 우선 느껴지는 것은 푸바오 영상과 다른 판다들의 영상을 다른 카메라로 찍은 것 같더군요. 푸바오 영상이 전체적으로 진하게 보이시죠? 이 부분을 감안하고 비교해 볼게요. 내실에서 가까운 풀들이 보이는 판다 난샤오의 영상과 비교해 보았어요. 다 비슷해 보이지만 결정적으로 푸바오 방사장의 풀들이 훨씬 풍성하고 더 길어 보이네요. 그래서 제가 내리는 결론은 방사장 영상은 이전 영상을 가져다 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어요. 팩트체크를 하다 보면 보시는 다수의 분들 중 저와 당연히 의견 차이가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것이 비난받아야 할 일인가요? 특히 빨간 막대기나 전기충격기 관련한 팩트체크 영상은 가짜뉴스를 만들어내는 채널을 겨냥해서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함인데 그 영상을 보시고 선수핑을 옹호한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더군요.
푸바오가 많이 아픈 이 시국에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푸바오가 아픈 이유가 빨간 막대기나 전기 충격기가 원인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지 푸바오가 아픈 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님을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푸바오가 아프다는 것을 현재 모르는 푸덕이가 있나요? 빨간 막대기나 전기 충격기 같이 확인하기 힘든 것을 그 근거를 정확히 제시해서 그것이 청소도구였고 몸무게 재는 도구였다는 것을 말씀드린 건데 이것이 비난받아야 할 것인지 모르겠더군요. 저는 가짜뉴스를 보시고 잘못 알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팩트체크를 하는 것이니까요.